대구의 한 어린이집, 한 엄마가 아기를 안고 울먹이며 뛰어들어온다. 큰 소리에 모두가 놀라 뛰쳐나와 보니 돌도 안 된 아기가 호흡을 하지 못해 헐떡이고 있었는데 무언가 이물질이 목에 걸려 기도를 막은 상황으로 조금이라도 늦어지면 산소 부족으로 심정지가 올 수 있는 위기. 원장 선생님은 바로 기도에 걸린 이물질을 제거하기 위해 하임리히법을 실시한다. 그러나 시간이 흘러도 아무것도 나오지 않자 보고 있던 선생님들도 점점 두려움에 휩싸이는데
어, 왜 안 나오지? 언제까지 해야 되는 거야? 일일구가 언제 오지? 뭐 이런 걱정은 들더라고요.
기도가 폐쇄된 영아를 위한 골든타임은 약 사 분. 일 초가 한 시간처럼 느껴졌음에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던 그 순간 갑자기 아기의 목에서 무언가가 튀어나왔고 주변 선생님들도 모두 벌떡 일어난다. 곧 아기의 호흡과 혈색이 바로 돌아왔고 엄마와 선생님들 모두 안도감에 참았던 눈물을 흘리는데 아이의 기도를 막았던 건 작은 반창고, 접착성 때문에 잘 떨어지지 않았던 것인데 엄마의 빠른 판단과 어린이집 교사의 위기 대처 능력이 더해져 소중한 생명을 지킬 수 있었다.
이렇게 위급한 상황을 겪어보니 안전교육은 많이 거듭할수록 누적되어도 진짜 과하지 않다라는 생각을 이번.